보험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할지 막막하시죠? 오늘은 복잡한 보험 시장에서 나에게 꼭 맞는 보험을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현재 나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 성별, 직업, 가족 구성원, 그리고 건강 상태까지 꼼꼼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어린 자녀가 있는 가장이라면 사망보험금이나 교육보험에 더 집중해야 할 것이고, 고령층이라면 질병이나 상해보험의 필요성이 더 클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어떤 위험에 대비하고 싶은지 명확히 정하는 것입니다. 암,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중대 질병에 대비할 것인지, 아니면 예상치 못한 사고나 상해에 대비할 것인지 우선순위를 정해야 합니다. 모든 위험을 다 대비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본인에게 가장 중요한 위험부터 차근차근 준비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제 구체적인 보험 상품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여러 보험회사의 상품을 비교 분석하고 보장 내용, 보험료, 보험금 지급 조건 등을 꼼꼼하게 살펴보세요. 이때 단순히 보험료가 저렴한 상품만 고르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보장 범위가 좁거나 보험금 지급 조건이 까다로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험 약관을 꼼꼼히 읽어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보험 약관에는 보험금 지급 조건, 면책 사항, 보험계약 해지 조건 등 중요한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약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나중에 보험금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보험 설계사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설계사의 말만 믿고 섣불리 가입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설계사는 다양한 보험 상품을 판매하기 때문에 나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상품을 추천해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 설계사에게 상담을 받아보고 객관적인 정보를 바탕으로 스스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보험은 장기간 유지해야 하는 상품이라는 것을 명심하세요. 따라서 보험료 납입 능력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무리하게 비싼 보험에 가입하면 중간에 해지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경제 상황에 맞춰 꾸준히 납입할 수 있는 보험료 수준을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여러분에게 꼭 맞는 보험을 선택하고 미래의 위험에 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